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다다음 날. <laughs> 네. <clears throat> 왔습니다. 드디어. 로켓 와우였는데 로켓 배송으로 바뀌었다가 일반 배송으로 된 이틀 만에 왔어요. 빨리 해야 되는데 아무튼간 이렇게 늦게 받으니까 먼저 그 일 편이 올라갔네요. 이거는 뭐 짧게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대시보드 쪽에다가 일자로 그냥 쭉 통으로 엠비언트 와이어를 깔고 양옆에 그 뭐라고 하지 이거를? 대시보드? 대시보드 커버? 양옆에 커버를 열고 그쪽에다가 이제 그 안쪽에다가 미등을 싸가지고, 예, ambient를 싸서 이렇게 ambient의 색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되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쪽에 파란색, 저것에 빨간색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이 정말 바뀌는지 아니면 섞이는 건지 아니면 좀 되게 예쁘게 어떤 현상이 나타날지 좀 궁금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하게 되었네요. 그럼 뭐 긴 말 할 것 없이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커버 열어야 되니까 뭐 이런 건 다 많이 보셨잖아요. 와이어를 한번 껴볼게요. 이 미터니까 뭐 충분하겠지. 이쪽 부분을 어, 삼각형으로 잘라줘서 이쪽으로 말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엠비언트 쏘면 되니까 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칼 들고 있는 걸 확인 못하고 이어서 다시 이렇게 잘라주고 끼고 엘이디 한번 연결해 볼까요, 진짜?
켜볼까 한번? 불이 왜 안 들어? 오, 들어왔다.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Green, blue, blue, 오, white, white, 오. 이 색깔, 오, 약간 생각했는데, 플래시? 플래시는 오. 여기 숨쉬기 모드, 페이드? 아, 이게 숨쉬기 모드인데? 거기다가 이렇게 하고, 맨 밑에 거. 어, 뭐야. 어쨌든간 잘 되는 것 같네요. 약간 잘라내야 될 것 같네. 약간 여기가 틈이 없어가지고, 예, 그냥 끼면은 약간 찝혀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사실 얼마 안 하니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쪽은 좀 해야 될 게 많습니다. 왜냐면 미등을 좀 연결해야 되는데 제가 그 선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찾아보고 그 선에서 바로 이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미등 연결을 먼저 해볼게요. 도어 커넥터 핀을 뺐고 여기 십구 번입니다. 빨간색에 빨간, 빨간 바탕에 주황색 선이 들어가 있는 선이 미등 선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선을 브릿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전기 테이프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이 미등 접지입니다. 미등 마이너스. 아, 이거구나. 이게 접지입니다. 이 검은색 접지인데 살살. 아, 됐다. 엠비언트 하나 한 개. 야, 이렇게 내가 약간 특이하게 하는 거겠지? 네. 연결했어요. 그래서 제가 힘들게 뭘, 뭘 힘든.
됐다. 아, 켰다. 어, 어, 이거 봐, 손 봐요. 기스입니다, 기스. 이게 액정 기스가 아니고. 엘이디 해놨어요. 한번 불 나온지 안 나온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 어, 들어온다. 이거 봐, 들어와요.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짜리를 끼고, 어, 끼고, 그다음에 끼고, 이렇게. 다 했습니다. 아, 마감재도 다 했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리모컨 수신부도 그냥 이렇게 해서 돌출해놨고요. 왜냐면 저쪽에서 쏴야 되니까, 운전석에서 리모컨을 쏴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해놨고, 여기는 약간 빛이 좀 들어올 것 같아서 그냥 약간 조금 한 삼, 한 오분의 일 조금 잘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고요. 지금 다 설치가 되었습니다. 운전석도 보면 여기 수신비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어두운 쪽에 가가지고 주차를 한 다음에 한번 제가 켜보도록 할게요. 어둡게, 어두운 실내 주차장을 주차했고요. 한번 켜볼게요. 빠밤. 여기는 빨간색, 여기 녹색. 중간에서 만나는 시점에서 어, 색깔이 약간 다르네. 오, 오. 그러면 다른 색깔. 내가 하고 싶었던 건 그 약간 그 막 색깔 엄청 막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잖아요. 빰빰바바바바밤 이렇게. 어? <laughs> 네, 그러면은 엠비언트는 배송이 늦게 오는 바람에 두 번째로 됐는데, 어쨌든간 올뉴투싼 거는 다음 주에 다시, 어, 다른 다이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조등 빨리 해야죠. 네, 저걸 계속 베란다에 둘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간 오늘, 예, 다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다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네, 저는 여기 목이 다 타가지고 껍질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햇빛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